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바로는 노루 채널 깜짝 이벤트 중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매일매일 기프트카드를 쏩니다. 오늘 당첨자는 축하합니다. 자, 근데 우리 또 이게 칠성이 될 킹! 이거 좀 강해질 거잖아, 곧. 그 전에 우리 이 킹이 얼마나 강한지 미리 한번 좀 맛을 보도록 할까요? 여기 마침 지금 이 따까리들이 있는데, 음, 얘네로 할까? 와, 이렇게도 지금 전투력 이백팔십만이에요. 어? <laughs> 자, 이거 한번 이 서버가 지금, 아, 와, 이 형님 랭킹 굉장히 높구나. 이거 팔백사십만이시네. 야우. 자, 그럼 한번 이백팔십만대 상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지금 좀 전투력이 많이 높았죠, 이 상대? 과연 이분 상대로. 어? 아, 지금 킹이 일 바요. 빠밤 빠밤 빰. 슉! 와, 잠깐, 근데 이게 지금 킹이 에너지 삼 스타트여가지고 풀 파워딜이 아니었거든요? 과연? 버틸 수 있으나? 아, 이거 가능한가? 애매한데? 아, 이런. 오! 잠깐! 오! 오! 자, 미안합니다. 아무도 못 때려서 에너지 일이었어요. <laughs> 바꾸자, 바꾸자만 끼자, 바꾸자만. 어? 이래서 일 대 육이죠? 삼백만. 자, 한 방에 날까요? 봅시다. 와! 아, 까비! 개까비! 자, 하지만 이거 킹 살면 몰라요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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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텼어! 불굴! 터졌다! 와! 아니, 이게 육성 지상 최강의 남자 킹! 와! 아니, 여러분, 이거 전투력 이 사람! 전투력 삼백이십만이었거든. 와! 삼백이십만 상대로 지금 킹이 <laughs> 두 방 만에 상대를 끝내 박살 내버렸어요. 와우! 장비. 지금 장비가 승려로 끼셨거든요. <gasps> 와. 육육육육육육. 이 아름다운 별. 여러분은 뭐 좀 꿈이나 꼽은 그런 건가요? 이거 한번 기사 껴볼까요, 형님? 그 다음에 기사 철부츠, 마지막은 우리 또 기사 버클 배트 끼면은, 야, 이거 진짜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 킹펀맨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빠바바바밤. 와, 와, 진짜 한방 컷이 나와버렸습니다. This is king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이거 전투력이 삼백이십만이라는 거, 이거 웬만한 한 십 번 때부터 넘어가면은 진짜 좀 나, 나름 랭커에 속하는 그런 분들이 말이야, 그치? 어? 지금 사, 사백만으로 사백만? 점점 난이도가 올라지고 있습니다. 이 킹의 위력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보자, 딱 보자. 빠바밤.
아! 아, 이거 지금 킹이 버티느냐 안 버티느냐 그게 굉장히 좀 포인트일 것 같거든요? 자, 지금 지조왕 치면은 다음 턴 킹. 아, 이거 삼 에너지라 가능한가? 이거 니가 사나이! 와! 너무 세! 어? 어? 와! 사백만 도 뚝배기를 까버렸습니다! This is 육성 핑크별 삼성킹. Oh my god. 아, 이거 좀 레게노인데 이거? 이걸 이기네? 자, 그럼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이 지금 제 일 대육 컨텐츠로 한번 해봤는데 이거 실제 그 협회 경기에서 어떻게 활약했는지 좀 궁금하지 않나요? 한번 경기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마지막으로. 이분이 지금 랭킹이 와, 여기서도 이 위시네요. 그냥 높으시네 엄청. 전투 상황. 어? 마침 방어 한 두 번 기록 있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전율의 타츠마키님. 이분 되게 랭킹 높던데, 그치? 자, 오른쪽이 저희 지금 하고 있는 형님이에요. 킹 형님. 상대 에너지가 찰... 찼네, 까비. 하지만 가로가 지금 이 지금 추격 한번 다 따, 다 뚝배기 까고 있죠? 이거 메탈라이트도 가로 치는데요? 봅시다. 가로 메탈라이트를 툭 치면, 와, 이거면 안 되는데? 타츠마키 스킬 쓰면은 아마 그 앞라인은 날아갈 것 같은데 킹은 살았어. 역시 우리 킹. 끝났다. 와, 굉장히 가볍게 승리하셨습니다. 아, 그러게. 아니, 가로가 너무 세신데? 일단? 아, 잠깐만, 이거 아니면 갑자기 가로 일 대육 컨텐츠로 가자고요? 이거 뭐 킹만 일 대육 하는 법 없잖아, 그치? 이 가로 일 대육 한번 보여줘? 자, 이분 사백만이에요. 좀 올랐어요. 이분은 속도가 좀 전체적으로 느리다, 오른쪽님은. 자, 준씨가 뭐하고 있는 거야, 어? 이 가로 바이오니. <laughs> 아니, 그 가로가, 아, 굉장히 괜찮은 캐였네. 아, 난 몰랐네. 이 정도로 좋을 줄은. 자, 우리도 후부키 뚝배기 까줬어요. 지노스는, 아, 미안합니다. 예. 아니, 잡, 쫄따구니 너무 센데요, 형님? 어? 와! <laughs> 파츠노가! 아니, 파츠노 굉장히 아름답게 막타를 쳤는데? 이거 뭐야? 아, 또 카부토 일 대오 원하십니까? 이거 삼백오십만 이거 감당할 수 있어? 이 사람들? 아, 근데 이거 니가 사나이 너무 센데 이러면. 그지 않아? 아니, 해보자. 카부토 일 대육 딱 돼. 근데 일 대육이 아니긴 한데, 아, 해봅시다. 어디까지. 우리 이 형님한테 복수해볼까요? 어디냐? 어, 대충 만든 이름님. 이분! 아, 디럭스님 안 돼. 화풀이? 아니, 뭐, 화풀이라기보다는. 아니, 저기 사네. 하지만 이거 지금 카부토 반사되면 죽을 수 있어요?
消えて。
가자, 카부토. 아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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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오, 상당히, 상당히 세긴 하거든요? 됐다. 야, 이거는 결정 안 없어요. 이 대 육 끝난 것 같은데요. 와! 요 정도. 야, 근데 심야랑도 너무 센데? 삼십팔 퍼센트 딜을 넣었는데요? 아니, 그 구 위를 이 대 육으로 이겨버리면은 그 이 위 형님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와, 랭킹 이 위고, 여기는? 여기는 삼 위시네? 아이고야, 오뚜기님이 너무 높다. 그치? 개인 경기. 어? 어? 나 이거, 이 닉네임, 이 닉네임, 이 닉네임 좀 많이 익숙한데? 아, 이거, 이번 그, 보로스 칠성 장인의 냄새나는 그 닉네임인데? 그치? 보로스 칠성 장인의, 아, 이, 그치, 그치. 어? 이 보로스 칠성 장인의 냄새 나는데? 아, 왼쪽 분은 지금 그로리버스고, 오른쪽, 와, 게류가 싶으네요? 어이구야, 카부토 서로 단단한데? 근데 지금 중앙 카부토는 도식 때문에 계속 데미지를 입고 있긴 해요. 이 서로의 카부토와 일 대일 구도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 들고, 어? 아, 근데 이거 왼쪽 형이 보로스가 있어가지고 그걸 좀 봐야겠는데? 그치? 아니면 그 전에, 와! 자, 칠성 보로스 역시나 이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여기 보로스 충분히 세요. 이러면 수차이 때문에 이길 것 같은데, 그치? 아, 그런 구도로 흘러가나요? 니가 사나이. 아, 우리 보로스 형 지금 이 힘, 낭, 힘 낭비를 다른 곳에 하고 있다. 와! 자, 칠성 보로스도 그 우리 또 이 강한 보로스한테 맞으면 뚝배기가 까진다. 그 창이 방패라는 거 아니거든. 단단한 건 아니거든, 절대로. 자, 아무튼 형님 진짜 계정 클래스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이분이 이 정상 경기가 일에서 삼 라인 쪽 진짜 완전 그 도시 서버라면 도시 서버 그게 총 다 모인 그런 분들 사이에서 지금 저런 식으로 이 등을 하고 계신 거예요. 그게 진짜 대단한 거야. 제가 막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, 물어보고 그래야겠어. 이런 잘하는 분한테, 그치? 어떻게 하면 원펀맨을 잘할 수 있을까? 내가 좀 알아, 내가 좀 알려달라 했어.